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멋사입니다. 오늘은 힝구 대신 제가 이렇게 나왔는데요. 힝구 물품을 사러 제 고향 스타필드에 가서 모리스, 몰리스? 여기 되게 펫 용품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것저것 사왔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힝구 좀 보여줄까? 힝구 여기 있어요. 안녕 안녕 안녕. 어이구 싫어. 만지는 게 싫어. 고양이가 다 됐어. 만지는 걸 피하다니. 일로와. 오. 일단 첫 번째로 힝구가 맨 처음으로 가지고 놀았던 낚싯대인데 이걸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이거 육천 원에 샀습니다. 비싸. 아, 뭐 벌써 벌써 반응이. 힝구 이거 뭐야? 헉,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오오오오 절대 안 오죠. 그리고 이거 고양이 낚싯대 두 개인데 이거는 이천 원인가 삼천 원에 샀어요. 이거 완전 모은 다음에 뭐야 이거 벌써 꼬였어. 힝구야 벌써 꼬아놓으면 안 되지. 어이가 없는 고양이네. 완전 어이가 없어. 어떻게 꼬아놓은 거야 씨. 얘는 왜 여기가 더 끌린, 여기 손잡이 부분이 더 끌리나 봐. 일단 이렇게 두 개 낚싯대를 샀고요. 그리고 이 안에 사은품으로 고양이 사료를 줬어요. 뭐냐 이거는? 내추럴 코어. 여기 샵에 직접 만든 건가 봐요. 내추럴 코어 사은품 줬고, 그리고 이 안에 이거 수인님이 그 루미 키울 때 추천해주는 건데 이 내추럴 밸런스 캔이 되게 좋다고 해서 이거 종류별로 사왔습니다. 안 보이냐? 이거 이따가 힝구한테, 힝구 캔은 처음 먹어보거든요. 그래서 이거 힝구한테 이따 줄 거예요. 힝구가 닭고기 맛을 되게 좋아해서 닭고기 맛만 두 개 샀어요. 닭고기 맛으로 두 개 줘야겠다. 그리고 힝구 발톱 깎기. 제가 힝구한테 발톱을 긁혀가지고 발톱 깎기. 그리고 마따따비. 힝구가 마따따비 스프레이인가? 그걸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캣닙은 싫어하길래 이 마따따비 스틱을. 너 이거 좋아? 힝구 이거 좋아? 관심이 없네요. 그리고 이거 브러쉬. 이거 요즘 광고를 되게 많이 하는 건데 이거 제가 고양이 유튜브 그 메탈람님 영상 보는데 이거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사와서 한번 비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되게 조, 좋아하더라고. 그리고 고양이 펫밀크. 고양이 펫밀크도 한번 먹여보려고 두 개 사왔습니다. 아니 어떻게 고양이 우유가 사람 우유보다 비싸냐? 그리고 이건 뭐야? 이거는 고양이 간식 스틱 같은 건데 이것도 한번 힝구 먹어보라고 사왔습니다. 이렇게 많냐? 근데 이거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자, 힝구 보보보보보보보. 여기다 하면 여기다 쓰나? <laughs> 미쳤어. 힝구! 이유 없이 냥냥펀치. 어머 어머 어머. 돌아가. 카메라 돌아가. 안돼. 야, 힝구 냥냥펀치 때리기. 자, 그러면 힝구 이거 세팅하고 캔 한번 먹여보도록 할게요. 일단 캔을 어떻게 따줘야 되지? 아니다, 이거 빗으로 한번 빗어볼까요? 얼마나 좋은지.
비싸 이게. 이게 뭔데 이렇게 비싸냐? 실리콘이고 이게 쇠로 된, 쇠로 된 빗이 잘 빗겨진다고 그러는데 실리콘이 고양이한테도 안 아프다 그러고 좋다고 하더라고요. 야, 이거 사람 머리 감을 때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아니네. 힝구 데려와서 한번 빗어봐야겠다. 힝구 일로와. 아고 싫어. 아고 싫어. 가만있어. <laughs> 힝구. 힝구는 아직 빗질이 익숙하지 않아요. 아우 너무 싫어. 너무 싫어. 어우 싫어. 어우 싫어. 어우 싫어. 어우 싫어. 어우 싫어. 아우 싫어. 힝구야, 그래도 빗질 해야지. 어 뭐야, 뭔가 시원한 느낌이 들어? 뭔가 시원한 느낌이 들어? 어머 뭐야, 이 느낌 뭐야? 아니야? 힝구 아니야? 어우 싫어. 힝구. 어우 빛, 빛 많이, 참 털 많이 빠지는데? 힝구야. 아씨 야. 털이 생각보다 많이 빠지는 것 같은데? 카메라에는 안 보이네. 눈에는 보이거든요. 힝구 놀 때 몰래 몰래 한번 빗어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개판이 났는데 몰래 몰래 빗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하는 거야? 이 인간놈이 나를 왜 이렇게 빗어버리는 거야? 헉, 뭐야? 어, 느낌이 좋아. 어, 뭐야? 뭔가 빗어주는 느낌이야. 뭐지? 이 느낌은? 엄마 고양이가 날 핥아주는 건가? 어머, 시원한가? 아니야? 어림도 없죠? 뭐야, 귀찮아. 꼬리 탁탁 치면은 귀찮은 거거든요? 엄마 고양이가 날 빗어주는 느낌이야. 어이가 없는 고양이네. 털 빗기가 너무 귀찮아, 힝구. 이건 아니야? 이거 싫어? 무슨 냄새가 나? 이상한 냄새가 나? 싫은가 봐. 죽은 털을 이렇게 빗어주면은, 힝구야, 나도 한계가 있어. 우리 타협점을 주자. 타협점을 볼까? 야, 내가 캔을 줄게. 그러면 너는 털을 빗는 거야. 하, 안 되겠어. 캔으로 한번 꼬드겨 봐야겠어. 아우씨. 이거 힝구, 이거 힝구 밥 주는 그릇인데 어떻게 생긴 거지? 내추럴 밸런스. 그냥 까면 되나? 이걸 다 먹이는 건가? 조금만 줘봐야겠다 일단. 어 뭐야? 헉, 맛있는 냄새가 나. 뭐야 뭐야? 이거 맛있는 냄새가 나 힝구? 기다려봐 기다려봐. 땡땡. 이거 아니야? 해봐 좀. 어, 뭐야, 너무 맛있어 힝구? 그냥 먹어? 숟가락에 퍼져 있는 걸 먹네? 힝구의 첫 먹방. 핸드폰으로 조명 좀 비춰줘야겠어. 배우님, 조명 들어가겠습니다. 어, 너무 맛있나봐. 뭘 이렇게 잘 먹어? 배우님, 조명 샷 들어갈게요. 배우님, 배우님, 좀 더 앞에서 먹어주실래요? 배우님, 배우님, 배우님. 그 코 박고 먹, 코 박고 맛있는 건 알겠는데 배우님 여기서 좀 <laughs> 먹어주실래요? 어구, 너무 맛있어. 이거를 나 손 좀 씻고 기다려봐. 헹궈.
힝구 맛있는 맛이나. 이렇게 부셔주면 잘 먹을라나? 그래 말고 그릇에 있는 거 먹어. 뭐야, 또 덜어주니까 안 먹냐? 힝구 그게 아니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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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머, 그거 아니야. 야, 딱딱딱딱딱딱 뚜껑 아니야. 씨. 이거 힝구의 첫 캔 먹방을 담아야 돼. 맛있는 맛이나. 처음 먹어보는 맛이야. 힝구야, 뭐야. 알았어, 안 건드릴게. 먹어, 먹어주세요. 먹어주세요. 뭐야? 잠깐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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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안 먹는 이유가 있었는데 밥을 저렇게 많이 먹었네. 오늘 이거 주고 끝내야겠다. 힝구님, 왜 등 돌리고 먹으시는 거죠? 어이가 없네요. 힝구. 야, 이때다. 야, 이때. 이때 털을 빗어야겠어. 이때 털을 빗는 거야. 둘이 먹다가 하나 털이 사라져도 모를 맛이야? 둘이 먹다 털이 하나 사라져도 모를 맛이야, 힝구? <laughs> 먹는데 정신 팔렸다. 어머, 어머, 무슨 일이지? 아니야, 아니야, 힝구 아니야. 아무 일도 아니야. 아무 일도 아니야, 힝구. 절대로 너의 털 같은 거를, 털을 가져가거나 그러지 않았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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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런, 그런 일 없었어? 야, 미쳤다. 힝구의 <laughs> 이게 뭐지? 누가 이렇게 솜사탕을 만들었지? 솜사탕 만드는 천재 고양이구먼. <laughs> 어쨌든 오늘 힝구의 첫 캔 먹방과 힝구의 flex 일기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끝. 힝구예요. 힝구예요. <laughs> 힝구 기분이 너무 안... 아, 알았어, 알았어. 여러분들, 제가 알리올리오 집에서 만, 먹으려고 만들어 왔는데요. 힝구가 저기서 노리고 있습니다. 어머, 뭐야. 어이가 없는 고양이네. 힝구, 너는 저기서 사료 먹어야 돼. <laughs> 힝구 왔어. 어이가 없네.